자, 6526님.
저는 고3 학생입니다. 친구들하고 여자친구의 친구들이 하는 일일 찻집 가기로 했는데 그날 야자를 해요. 야자 몰래 빠져나갈 방법 좀 같이 생각해 주세요. 조퇴 잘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림은 교복 입은 인기남의 모습을 그려주세요라고 하셨네요.
교복 입은 인기 나면 어떻게 근처에 그러면 여학생들 막 그려드려야 되나요?
그냥 날라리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날라리. 쫄바지에다가 이렇게 딱 각 나오잖아요. 조끼 딱 붙어가지고.
조끼요?
그 없나요? 그 교복에 조끼 있잖아요.
아, 요즘 있나요?
그 되게 그 막 웨이터 같이 그 조끼 쫙 붙여가지고 하는 그 패션이 있어요.
자, 야자를 몰래 땡땡이 칠 방법을 같이 생각해달라고. 같이 <laughs> 생각해달라고. 본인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머리를 모아달라 이 얘기인데요. 조퇴 잘하는 법.
저는 일단 조퇴는 잘 안 했고요. 아, 조퇴는 한 번도 안 했어요.
네.
야자는 원래 안 했고요. 예체능이라.
네.
예체능을 이번 기회에 시작하시는 건 어떨까요?
뭘 <laughs> 시작을 해요?
그럼 그냥 보내주거든요. 야자 안 하고.
아, 야구보다.
아니 뭐 미술한다.
아, 미술한다.
이러면 미술학원 가야 된다고 빠져요.
네.
그냥. 선생님이 그것만 확인하고 미술학원 다니는지만 확인하고 보내줘요.
고3인데 갑자기 예체능으로 가라.
그럼 뭐 어떻게 해요? 그냥 빠지게요?
이분 이과 뭐 이런 쪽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체능반으로 옮기는 건 굳이 일일 찻집 때문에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이거를 논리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처음부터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 보죠. <clears throat> 고3이에요.
네.
공부해야죠.
네.
공부하려면 야자 시간에 공부를 해야죠.
네.
근데 고3인데 <laughs> 야자 시간에 여자친구의 친구들이 하는 일일 찻집에 가서 놀려고 그래요. 그거 자체가 공부할 생각이 없어요.
아. 이미
예.
공부는 좀 어렵다.
그렇죠.
그 추정이 되니까.
예. 근데 야자에 몰래 빠져나갈 방법을 생각하는 거에 더하기 조퇴까지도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야자만 빠지는 게 아니고 그날 조퇴를 해서 그날 통으로 놀겠다는 거예요. 더 괘씸한 거거든요. 아니 일일 찻집을 가는데 그죠?
네.
그러면 방과 후에 가는 건데 굳이 일일 찻집하고 상관없는 정규 수업 시간에 놀겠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사실은 일일 찻집은 이제 핑계예요. 이제 이쯤 되면 조퇴까지 가면은 그냥 부당하게 놀려는 심보거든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설득되네요.
예,
고3인데 친구들하고 여자친구 친구들, 그러니까 남자 때와 여자 때가 놀겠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함께 떼지어서 일일 찻집, 이게 차만 팔지 아니면 다른 것도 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죠, 그죠, 그죠. 떼지어서 차만 팔죠. 뭘 팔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찻집이면.
아무튼 이런 건데 조퇴가 너무 괘씸하네요.
네.
이 조퇴가.
채팅창에 고민 보냈다가 이게 무슨 봉변이냐고.
<laughs>
<laughs> 하신 분이 있는데 저희가 너무 호도한 건 아니고 그렇게 추정이 되네요.
예.
지금 논리적으로.
그쵸.
고3인데 친구들하고 여자친구 친구들이 이게 가끔 저도 살면서 이런 친구들 만난 적이 있습니다.
예.
중고등학생인데도 뭐 사실 일탈로 간주되는 술, 담배 이런 거를 했던 학생들인데 친구들인데 머리가 너무 좋아서 책 조금만 보면 그냥 막 전교 1, 2, 3등 하고 그런 친구가 있긴 있었어요.
예. 아, 예. 예. 예.
진짜. 어쩌다가 한두 명.
상대적 박탈감 느끼잖아요, 그러면.
많이 느끼죠.
예.
근데 이게 친구들, 여자친구들 이렇게 소녀 때, 소년 때가 이렇게 모이는데 거기 그런 사람들만 모일 리가 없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약간은 확률적으로는 약간 처지는 분들이 아닐까.
근데 있어요. 진짜 그런 친구들이 있고 저 학교 다닐 때도 있었어요. 그 반에서 1등은 굉장히 그 설렁설렁하는 애였어요.
네.
그리고 막 되게 활발하고 뭐 이거저거 다 하고 막 하는 애인데 반에서 2등은 책을 되게 많이 보는 애였어요. 그래서 별명이 정석이었어요. 정석.
정석.
<laughs> 정석을 하도 봐서. <laughs> 그리고 내신에 강한 스타일이었어요.
네.
그 꾸준히 공부하는 내신에 강한 스타일이어서 <laughs> 별명이 정석이었는데 걔는 항상 2등이었어요.
아, 그래요. 언제나 봄날님이 1등 그거 MC 스퀘어 쓴 거 아니냐고 그러고 있는데요. <laughs>
이거 아재 판도끼인데요, 이것도?
아짜증님이 이말년한테 까인 학생도 있다고.
6526님인가요? 6526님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저희가 잠깐 엄격 근엄 진지한 것 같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요.
아.
일단 저희는 추정을 해봤습니다. 교복 입은 인기남의 모습. 과연 이렇게 될지.